신명기 18장 1절로 14절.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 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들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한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늘 말씀은 땅이 없을지라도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이제 레위 지파들에 대한 분깃과 또 백성들의 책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로 2절에는 레위 지파는 이 땅에서 기업을 받지 않습니다. 기업이라고 하는 것은 땅을 말합니다. 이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각 지파별로 또 그 지파에서 또 소소하게 가정별로 해서 땅의 분배를 받게 되는데 레위 지파들은 그것을 갖지 않도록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가 너희의 기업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백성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신들이 살고 있는 또 그 생활의 터전에서 이렇게 경영하고 또 얻은 것을 통해서 그 레위인과 함께 똑같이 나누도록 그렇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레위 지파는 세상에서 생계수단을 갖지 않게 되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서 섬기는 일에 매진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들에게는 하나님을 섬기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관점도 좀 변화가 있어야 될 것인데요. 목회자들 또 교역자들에 대한 이해도 그들은 하나님을 가까이서 섬기는 그런 영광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의 삶은 하나님께 그렇게 가까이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고 또 교회 공동체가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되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3절에서 8절 말씀에는 제사장들이 백성들에게 감당해야 될 몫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실질적으로는 이 레위 지파들이 일반 백성들보다 조금 더 나은 삶을 살도록 그렇게 배려하고 있는 내용들인데요. 이 본문에서는 결국 믿음으로 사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이 사실은 생계 문제에 나타나거든요. 생계 문제에서 백성들에게는 너희가 수고하고 애쓴 것을 나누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우리로 이야기하면 피땀 흘려서 벌어들인 그 재물을 가지고 그것을 남에게 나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그것을 나눔 자체가 믿음이라고 말씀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레위 지파에게 있어서는 그 나눔을 먹고 사는 것, 즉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온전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은 우리가 한번 잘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믿음이 있고 없으면 물질에 매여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기도 하고요. 일반 백성들은 물질에 매이기보다도 이방 민족들은 자기가 다 씁니다. 그리고 그것을 탐욕을 부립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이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드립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러면서 결국 제사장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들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훈련대로 살아가도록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백성들에게는 제사장들이 있음으로 인해서 배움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설교나 또는 이렇게 본문에 대한 이해의 말씀을 배움의 역할이 있을 뿐만 아니라 또한 믿음 생활의 표대가 되는 것이지요. 바로 그런 면에서 그들의 역할이 소중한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것이냐면, 아이고 저 사람들은 아무 일도 안 하고 그냥 제사장이라는 이름으로 또 레위 지파라는 이름으로 그냥 앉아서 받아먹기만 하고 저게 뭐냐 이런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즉 그들의 생계를 감당하는 것은 바로 우리의 믿음이요, 하나님 또 다른 것으로 채워주시고 함께 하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이 본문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또 하나를 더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은, 만일 레위 지파가 12지파에 다 흩어져서 살았습니다. 제가 왜 12지파라고 이야기하냐면 요셉 지파라고 하지 않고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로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 13지파가 되어지는데요. 레위 지파는 자기들의 지파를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이 12지파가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동네마다 레위 지파가 있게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다 뿔뿔이 흩어져서 살아가도록 했고 또 그들의 생계를 책임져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레위 지파가 그 중에서 나는 이곳에 살다 꼭 저곳에 살고 싶다라고 해서 옮겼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 지역에 레위 지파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 저 사람이 딴 곳에 있다가 우리하고 상관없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생계 책임 안 진다, 이렇게 하지 말고 너희가 함께하는 레위 지파 사람들과 동일하게 그 값을 지불해서 그에게 생계를 감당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사역을 감당하도록 해라 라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사실 오늘 하나님을 기대하시는 것, 하나님을 기대는 것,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신실한 사역자와 또 그 사역들을 감당하도록 하는 그 필요를 채우는 공동체임을 이야기를 합니다. 즉 공동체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실 오늘 우리 한국 사회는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약할 수밖에 없고 어려움이 있기는 한데요. 예를 들면 우리 이 본문을 이제 실질적으로 적용을 하자면 사역자들에게 그 정당한 그 삶의 보장을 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역사회에서도 그렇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 노회로 이야기를 하자면 그냥 큰 교회는 뭐 잘 먹고 잘 살고 적은 교회는 그렇게 하지 못하고 이렇게 행하지 말고 모두가 함께 생활할 수 있도록 그런 책임감 있는 모습이 되어야 된다. 사실은 이런 이야기로 적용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한국교회는 이 부분에 대한 약점이 좀 많습니다. 왜냐하면 외국의 경우 같은 경우는 노회라고 하는 것이 있으면 노회에서 이렇게 교회로부터 우리가 다 상납금을 받습니다. 뭐 우리 교회도 상납금을 내지요. 그걸 통해서 많이 헌신을 하고 돕기는 한데 좀 더 많이 내도록 해서 실질적으로 목회자가 어려운 교회, 미자립 교회 생계를 다 책임져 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한국의 교회들, 특별히 우리 교단만 하더라도 이걸 잘 시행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외국 교회 같은 경우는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잘 시행하고 있고 또 그런 모습이기는 합니다. 물론 그것에 이제 이 본문에 대한 그 적용과 그것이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9절에서 14절 말씀에는 이방 민족들의 잘못된 것들을 가증한 일을 본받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 가증한 일들이 뭐냐? 여기에 나와 있는 구체적으로 초혼자들, 그리고 무당, 점쟁이, 길흉을 말하는 자, 박수무당, 이런 사람들을 쫓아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들이 있죠. 그것은 우리가 이방 민족들처럼 우리는 길흉을 말하는 자들을 쫓아서는 아니 됩니다. 미래가 이렇다더라 저렇다더라 하거나 또는 우리의 운수를 본다든가 이런 것들은 흉내도 내지 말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왜 이들이 그렇게까지 하는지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심지어 이들은 자기의 자녀들을 불 위를 지나가게까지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탐욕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자기가 살아가는 생계 문제와 여러 가지의 부자가 되기 위해서 그런 탐욕으로 인해서 자식을 바치기까지 할 정도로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의 내면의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사실은 탐욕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탐욕으로 인해서 우상숭배가 이루어지고 미래에 대한 궁금함이 생기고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비는 행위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3절에는 하나님께서는 너는 여호와 앞에 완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완전하다는 말은 영어로 blameless라고 하는데요. 이 blameless라는 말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비난할 여지가 없다, 나무랄 데가 없다, 죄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제사장들에 대한 삶의 생계를 책임지는 것, 그것을 잘 성실하게 책임감을 감당하고, 그리고 너희가 탐욕으로 인해서 어떤 그 미래에 대한 궁금함과 또 온갖 무당들과 이런 행위를 쫓아가지 않는 것, 바로 그것이 완전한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그런 나무랄 데 없는 삶이 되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사실 조금 변화가 필요합니다. 그게 어떤 변화냐면 두 가지의 모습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천사 컴플렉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다 보니까 내가 조금만 실수를 하거나 또는 다른 사람에게 불편함을 주거나 심지어 부모님을 모시게 됐을 때 그걸 다 못한 것 같아서 매번 나를 이렇게 누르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너무 감정적으로 우리가 볼 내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규정대로 살아가고 있으면 그것이 바로 완전한 모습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이 완전하다는 말은 완벽하다는 단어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완벽을 추구하면서 그것에서 내가 모자람이라고 끊임없이 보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의 성경에서 하는 말씀은 우리에게 완전하라, 즉 하나님의 말씀하신 규정에 따라서 나무랄 데 없이 최선을 다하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완전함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목이 땅이 없을지라도 라는 말씀인데요. 오늘 저와 같은 사역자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도 해당되어집니다. 즉 우리는 이 땅에 영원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살아갑니다. 그러기에 이 땅에 소유하고 있지 못하더라도 또는 이 땅에서 많은 것을 내가 누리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 지파들은 굉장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 레위 지파들은 이 땅에서 땅을 소유하지 않고 이 땅의 걸 탐내지 아니하도 살아가고 있다. 즉 어느 우리도 그것에서 거울이 되어서 우리도 역시 땅의 것을 다 소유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을 바로 표지로 보여주는 사람들이 바로 오늘날의 사역자들이고 또 구약의 제사장들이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부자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부자가 되지 아니하도록 또 이 땅에 땅이 없고 내 소유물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늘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그 가운데서 믿음으로 온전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탐욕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함께해 주셔서 레위지파에 대한 그 섬김과 그리고 레위지파들이 하나님을 기업으로 여기고 살아가는 삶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 세상의 탐욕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살아가고 말씀을 좇아 살아갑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귀한 은혜가 넘치게 하셔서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